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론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사이타마 스킨을 무료로 나눔을 할 건데 어떤 방식이냐, 원펀치로 이기면은 사이타마 스킨을 드립니다. 이게 뭔 소리냐면은 제가 원펀맨 모드를 만들었습니다. 오버워치가 이제 원펀맨 모드를 안 만들어 놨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아쉬워가지고 직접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 원펀맨 모드답게 주먹 한 방이면 이제 골로 가는 모드입니다. 자, 여기서 살아남은 마지막 생존자 한 분께 이제 사이타마 스킨을 무료로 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미리 룰 설명을 드릴게요. 참여하실 분들을 위해서. 예, 참여를 하면은 자, 체력이 30입니다. 30. 예, 진짜 그냥 근접 공격 한 방이면 골로 가거든요. 예, 철권포 사용 못하고 오로지 주먹을 사용해서 그 적팀분들을 원펀치에 보내셔야 됩니다. 근데 또 이렇게 보내기만 하면 재미없으니까 파워블락은 넣어놨어요. 근접 공격, 이거는 보통 펀치, 이거는 진심 펀치, 차징 펀치는 또 필살 진심 펀치입니다. 여기서부터 이제 사람을 구하도록 할게요. 이거 선착순입니다, 여러분들. 많이 들어오시는구만. 빠르다 빨라. 예, 세 자리 남았어. 세 자리. 두 자리 남았습니다. 마지막 한 자리 빕니다. 한 자리 다 찼습니다. 룰은 간단해요. 사람들 죽이고 마지막 승자분이 사이타마 스킨을 얻어가시는 겁니다.
단판인가요?
여러분들의 의견을 들어보겠습니다. 단판 하실래요? 아니면 3세판? 오케이, 오케이. 남자답게. 역시 원펀치 둠피맨들이다. 그냥 단판에 바로 결정 짓겠습니다. 사이타마 스킨을 건 꼬마의 원펀치 이벤트 모드 시작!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될지.
2, 1. 전투 시작.
시작했어. 다들 간본다, 간본다. <laughs> 바로 거의 반나절이 그냥 사라졌어요, 그냥. 반나절이 되는 인원들이 바로 사라졌어. 야, 하자마자 거의 10명 넘게 떨어졌어요. 그냥 자살하신 분도 있고. 자, 이제 4명 남았거든요. 아, <laughs> 원펀치에 가버렸어, 그냥 또. 이제 3명. <laughs> 남자답게 3세판 가시죠 이러고 있네. 그래서 3명 남았어요, 3명. 아, 이거 1인칭으로 보고 싶은데 이거 볼 수가 없네. 야, 엄청난 긴장감. 일단 다들 간을 보고 있어요. 간을. 체력이 30이라서 <laughs> 다들 지금 졸렬하게 간만 보고 있어 지금. 이게 먼저 가면 또 안 좋을 수도 있거든요. 먼저 가면은 쿨 타임 때문에 파워블락 잘 써야 돼요. 그래가지고. 근데 파워블락도 맞으면은 그냥 골로 갈 수도 있어요. 8분 동안 안 끝나면은 rematch 합니다. 이것도 rematch 원하시는 분들 있거든요. 이것도 rematch 할 수도 있어요. 이거 8분 동안 안 끝나면은. 여기서는 이제 3명 중에 1명이 아, 내가 진짜 사이타마 스킨을 받아갈 수 있겠구나, 거기까지 올라왔거든 여기서는 이제. 근데 먼저 들어가면 또 손해란 말이야. 진짜 다들 여기 진심이야 이거. 그 사이타마 스킨을 얻기 위해서 내가 그 단 하나의 페널티를 가져가지 않겠다라는 마음으로 지금 한쪽으로 기울어진다. 스킬 뺐다. 지금은 약간 타이밍인데? 서로 사이타마라서 안 죽었어. 서로. 와! 서로 사이타마라서 안 죽었는데.
오! 한 명, 이제 한 명 남았어요. 이제, 근데 저분 한 대 쳐맞았죠? 이거 진짜. <laughs> 이야, 우승자 채팅 끄고함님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우승 소감 <laughs> 말씀해주세요. 안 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다들 빨리 아웃되시더라고요. <laughs> 아, 근데 나도 게임 한번 해보자. 궁금하다. 저도 게임 한 판 해볼게요. 이거는 그냥 하는 겁니다. 하하. 내가 만들었지만 내가 못 해봤어. 근데 저는 진짜 사이타마 둠피스트 스킨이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고증까지 완벽합니다. 아니 근데 이거 다골빵 맞을 것 같은데. 야야야, 개무섭다 진짜. 야야, 오, 개무서워, 개무서워. 야, 이거 각 진짜 잘 봐야 되네. <laughs> 야, 일로 가. 아! 와, 진짜 원펀치로 가버렸네. 와. 아니, 파워블락 타이밍도 잘 잡아야 되네. 아니, 이거 재밌네요, 이거. 블리자드가 공식적으로 안 만들었지만 생각보다 재밌네. 내가 만들었지만 재밌어. 파워블락이 있기 때문에 한 번의 기회가 그래도 있어. 잘 막으면은. 약간 진짜 사이타마들을 위한 그 방어 수단이 하나 있거든. <laughs> 리스폰 킬 당했어요. <laughs> 오오오오. 오, 파워블락 썼다. <laughs> 와, 이게 약간 심리전 장난 아님. 이게 원펀치 모드라서. 와, 오. 근데 이거는 상품이 없었죠? 다음 판 상품 걸게요. 재밌어서 상품 하나 걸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기 붕어 뚜루 두뚜님 일단 승리 축하드리고요. 영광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매치는 상품이 걸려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신중하게 게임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오케이, 한 판 더 합니다. 저도 참가하는 거예요. 제가 이기면 상품 제 거예요. <laughs> 아, 이번에는 스킨보단 좀 작게 가겠습니다. 바로 시작. 우와, 야, 너 일로 와, 너 일로. 오, 야, 원펀치! 와! 아니, 생각할 틈도 안 줘. 와, 파워블락 썼어야 됐는데 생각할 틈도 안 주네. 와. 아, 내가 가져가고 싶었는데. 아, 내가 이벤트 걸고, 아, 님들 하나도 못 탔음? 아, 그럼 무효하면서 이제 내가 우효하면서 내가 가져가려고 그랬는데, 아, 상품 줘야겠네. 이거 안 되겠네. 자, 4명 남았습니다. 과연 어떤 분이, 이 비밀 상품을 가져가게 되실지. 이번에는 좀 간소하게나마. 지금 서로 간 보고 있거든요. 완벽한 사각형을 그리면서 지금 간을 보고 있어요, 지금.
어어어 이거 약간 우클로 위험하는 것도 약간 위험하죠, 이거? 이거 맞돌진 해야 될 수도 있어. 이거 맞돌진 맞돌진 맞아. 맞돌진이란 게 있는데, 그렇지 그렇지. 야, 저기 맛있는 거 있다, 맛있는 거 있다. 안 가, 안 가? 아우, 주먹으로 그냥 일어나서 패버렸네. 이 맞돌진이 진짜 중요하거든요, 이렇게 남아있으면은. 근데 맞돌진 하면은 한 명이 가서 주먹으로, 그래, 이거 원펀맨 모드야 이거. 이거 보통 펀치 날려도 그냥 죽어요. 근데 파워블락이 있어. 파워블락을 잘 써야 돼요. 그 보통 펀치 안 가려면은 진심 펀치는 거의 한 방이고 이렇게. 어이구, 그치 그치 그치. 와! 와, 이걸 막네. 야, 보통 펀치를 막다니 대박이네요. 거의 보로스급. 보로스? 상품은 보로스를 살 수 있는 1000 오버워치 코인을 드리겠습니다. 조이현님 축하드립니다. 승리 소감 말씀 부탁드립니다.
그냥 방지 보고 간단하게 들어와서 한 거였는데 이렇게 받을 줄 몰랐습니다.
참여 감사합니다. 원펀맨 모드 이거 뭐 아무데나 쓰셔도 됩니다. 제가 만들었어가지고. 자, 아론의 원펀맨 모드 코드가 01Q62입니다. 01Q62 아론의 원펀맨 이벤트 모드 코드입니다. 사이타마 스킨 끼고 보통 펀치, 진심 펀치 하실 분들은 해가지고 게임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아론이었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만이 아로니를 진화시킨다.
방금 무료 나눔 했어. <laughs> 방금 무료 나눔 했어요. 아, 방금 1등, 2등 뽑아가지고 상품 전달해 드렸습니다. 그 둠피 못해도 할 수 있었던 거였어. 왜냐면은 진짜 원펀치 모드라서 나도 우승 못했어요. 저도 두 번 했는데 그냥 원펀치 모드라서 한 방에 그냥 골로 가는 모드라 실력에 의미가 없어. 그냥 한 방에 그냥 골로 가버려가지고.